네. 안녕하십니까. 척추센터 장재원 원장입니다. 오늘은 한번 허리디스크 환자에서 다이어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내가 디스크를 가지고 있는 환자인데 다이어트 해야 되나요? 이거에 대해 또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답을 먼저 말씀드리고 들어가면 당연히 다이어트는 해야 됩니다. 외래에서 실제로 허리 디스크로 진단하신 분들이 약 한 통계적으로도 약 60% 정도에서는 과체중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. 그만큼 체중의 부담이 늘어나면 허리의 부담도 증가하는 것인데, 대개 우리가 말하는 체중 1kg이 증가했다 그러면 허리에 받는 부담은 약 한 5kg 정도 늘어난다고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체중이 최근에 한 4, 5kg 정도 증가가 되면 실제로 허리에 받는 부담은 약 20에서 30kg 정도의 부담이 늘어나는 거죠. 그런 것들은 허리 통증을 악화시킬 수도 있고 어떤 허리 디스크 질환을 당연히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과체중이고 특히 허리 질환이 있다면 무엇보다 다이어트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다이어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처음에는 가벼운 적절한 운동을 하면서 식이조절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식이조절의 첫 번째는 저는 삼시세끼, 우리 말하는 세끼를 적절하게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. 다만 체중 감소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게 아니고 일주일 목표치를 약 한 500에서 600g 정도 줄인다는 생각하에 내 식단에서 하루 평소에 한 500kcal 정도 식단을 세끼 중에서 조금 조금 조금씩 줄여서 식사에 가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렇게 규칙적인 식사만 유지하더라도 실제로 체중은 많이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다이어트를 하게 될 때 또 중요한 거는 적절한 영양소를 잘 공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특히 우리가 다이어트 하면 필수 영양소들이 감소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. 여러 가지 관절이나 뼈 건강도 같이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칼슘이 풍부한 것들, 또 비타민이 풍부한 것들, 달걀이나 당근, 또 칼슘 같은 경우는 브로콜리, 또 여러 가지 저지방 우유 이런 것들을 섭취를 해줘야 되고요. 우리 몸에 있는 근육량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근육량 유지를 위해서는 단백질 보충도 어느 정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육포나 여러 가지 생선, 또 이런 단백질이 풍부한 것들을 약 하루에 한 100g 정도 이상씩 꾸준히 섭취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규칙적인 식이조절과 영양소를 적절히 공급해 주면서 단계적으로 조금 조금씩 칼로리를 줄이는 섭취를 시행하는 게 다이어트의 일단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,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우리 대개 운동을 막 땀을 뻘뻘 흘리고 이렇게 해야 운동 좀 한 것 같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현재 내가 과체중인 상태에서는 극단적으로 너무 몸의 신체에 무리가 가는 운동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오히려 척추나 무릎, 발목 이런 하중을 받아주는 관절이 다 망가지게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부터 시작하는 게 좋은데요. 그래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린 것은 걷는 거, 그 다음에 제자리 자전거 타는 거, 그다음에 수영 등을 권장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걷는 것을 내가 한 30분 정도 한다 그러면 대개 칼로리를 한 150에서 160kcal 정도를 소비할 수가 있고요. 다만 자전거 타는 것은 또 앉아있는 자세가 너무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할 때 한 10분 정도부터 해서 내가 단계적으로 조금씩 중간에 쉬는 시간을 갖고 자전거 타기 시간을 늘려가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운동을 통해서 관절에는 무리가 가지 않고 적절한 식이 섭취를 하면서 근육량을 만들면서 체중을 감소시켜가는 게 우리 허리 디스크를 가진 환자들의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